안녕하세요, 이정미 프로입니다. 오늘은 이 드라이버 스윙과 아이언의 스윙이 같은지 혹은 다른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중간중간에 꿀팁도 들어있으니까 꼭 끝까지 확인해 보세요. 이 드라이버랑 아이언은 일단 길이도 다르고요, 무게도 많이 다릅니다. 이렇게 특징이 다르고 두 가지 채의 용도도 다릅니다. 그래서 스윙을 할 때도 반드시 변화를 주셔야 하는데요. 우리가 어떤 것들의 차이를 주고 신경을 써야 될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아이언은 각각의 지형, 오르막이나 내리막에서 정확도를 요구하는 샷이고요. 드라이버는 거의 평평한 지형에서 비거리를 내는 용도의 샷입니다. 이런 각자의 목적에 따라서 몇 가지 변화를 줄 건데요. 우선 가장 중요한 것은 스윙 시 헤드의 로우 포인트입니다. 아이언은 이제 공보다 앞쪽에 로우 포인트가 이제 형성이 되면서 음, 다운 블로우로 공을 내려치는 그런 샷이고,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로우 포인트가 공보다 이전에 생성되면서 이후로 헤드가 올라가는 경로에서 볼을 치는 것입니다. 어, 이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첫 번째로 확인할 것은 바로 스탠스입니다. 스탠스를 우리가 설 때 아이언보다 드라이버 스탠스를 더 넓게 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이거는 안정성과 어떤 체중 이동에 큰 영향을 주기 때문에 반드시 체크를 해야 되는데요. 근데 거의 비슷하게 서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루틴을 좀 일정하게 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볼 뒤에 그냥 막 이렇게 서는 게 아니라 어, 항상 양발을 볼 뒤에 모은 상태에서 스탠스를 취하시는 게 좋아요. 일단 아이언 같은 경우는 발을 공 뒤에 모은 상태에서 헤드부터 정렬하고 왼발 오른발을 오십 대 오십으로 서시면 되고요. 드라이버도 마찬가지로 공 뒤에 발을 모은 상태에서 왼발을 살짝 열고 오른발을 넓게 벌려서 셋업 해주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차이점은 우리 체중의 분배와 이 어깨의 기울기입니다. 체중 분배 같은 경우 아이언은 오십 대 오십, 그리고 그립을 잡을 때 이 오른손이 왼손보다 아래를 잡기 때문에 이쪽 어깨가 주먹 하나 정도 떨어지는 게 기본적인 자세예요. 근데 드라이버를 스윙하실 때는 왼쪽이 사십 퍼센트, 오른쪽이 육십 퍼센트로 체중을 주시면 되는데, 초급자분들은 이게 사십 대 육십 애매하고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럴 때 좋은 방법을 또 하나 알려드릴게요. 아이언은 똑바로 선 상태에서 이렇게 몸을 숙이고 셋업을 한다면, 드라이버는 똑바로 선 상태에서 오른손을 이 허벅지에다가 대고 주먹 하나 정도 내려가게 몸을 기울여 볼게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그립을 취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시면 자연스러운 기울기도 생기고, 그럼 어깨 각도도 자연히 상향 타격이 되면서 머리도 살짝 기울어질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만든 각도를 그대로 스윙하는 동안 유지하면서 휘두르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척추가 이렇게 되면, 척추가 이렇게 일자로 서 있으면 임팩트 후에도 헤드가 낮게 진행이 되면서 다운 블로우가 되는 것이고, 척추가 또 이렇게 기울어지게 되면 임팩트 후에 헤드가 올라가면서 볼을 상향 타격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백스윙 때 어깨의 회전량입니다. 어, 먼저 제가 두 개의 회전을 보여드릴 건데 여러분도 보시면서 같이 따라해 보세요. 어, 우리가 상체를 많이 숙인 상태에서 이렇게 어깨를 돌려보시면 골반에 걸려서 상체의 회전이 구십 도를 채 이루지 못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편하게 일어선 상태에서 상체를 돌려보면 이렇게 백 도 이상 충분한 회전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체의 숙임에 따라서 회전량에도 큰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요. 우리가 드라이버를 설 때는 아이언보다 상대적으로 상체를 선 상태에서 셋업을 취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회전량도 아이언에 비해서 늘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렇게 스탠스와 체중 분배 그리고 어깨 회전까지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이 드라이버와 아이언 스윙의 차이를 이해하시는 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많은 내용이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